안녕하세요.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입니다. 오늘은 각 회사별 썬팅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어, 지금 저희 피엔피 멀티샵에서 진행하고 있는 썬팅 프로모션이 총 세 개의 필름 제조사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필름 제조사를 하나를 기입해보자면 첫 번째는 브이쿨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하버캠프가 있고요. 세 번째는 칼트윈이 있습니다. 뭐 저희가 총 뭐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건 한 일곱 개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메인 브랜드로 가지고 있는 거는 어, 브이쿨, 뭐 하버캠프, 칼트윈, 레이노, 그리고 뭐 코리아 틴터, 이렇게 다섯 개 종류가 메인 브랜드로 가지고 있고요. 뭐 솔라가드 크리스탈 라인업과 뭐 루마 취급점 라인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칠월, 팔월 두 달간에 걸친 프로모션이 걸려있는 그 썬팅 브랜드의 프로모션만 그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는 브이쿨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브이쿨에서 진행되는 프로모션은 지금 전면 브이케이라는 열차단 효과 구십팔 퍼센트 이상 가까이 되는 최고의 열차단, 열반사 썬팅 필름 전면 시공 시에 측후면 엔에이치라는 브이쿨에선 막둥이죠. 하지만 열차단 지수로는 육십삼 퍼센트 이상 나오시는 필름이시고, 타사 필름에 대비했을 때는 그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필름이라 알려져 있는 엔에이치가 공짜입니다. 그게 진행되는 지금 브이케이 프로모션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어, 브이쿨의 이 브이케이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매년 진행해왔던 프로모션 중에 하나세요. 근데 올해는 좀 유독 좀 빨리 프로모션이 진행됐기 때문에 이 브이쿨 프로모션은 지금 칠월 삼십일일까지만 진행이 됩니다. 어, 추가적으로 엔에이치 무상 시공하는 거 이외에 더하는 걸로 뭐 카케어 십 종 키트랑 그리고 초록우산 재단의 우산이 무상으로 이렇게 지원이 되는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뭐 혜택별로 봤을 때는 분명히 가장 뭐 브이쿨에서 가장 높은 혜택이 가는 그 가격적인 측면에서 가장 혜택, 혜택이 많은 그런 브이케이 프로모션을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보편적으로 지금 이 엔에이치에서 K로 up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 많기 때문에 국산 승용 기준 백만 원의 시공 가격에 시공이 가능하시다 보시면 되십니다. 원래대로 하자면 전체적으로 했을 때 그 금액대가 전면이 구십만 원에 측후면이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사십만 원에 달하기 때문에 백사십만 원에서 이제 사십만 원 정도의 이득을 보실 수 있는 혜택인 거죠. 어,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높은 열차단 효율을 보시면서 가성비적으로 가장 그 효과를 볼 수 있는 브이쿨 프로모션이 이번 브이쿨 프로모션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브이쿨 프로모션은 지난달부터 시작이 돼서 지금 칠월달까지 이어져 있는 중인데요. 해당 기간 이외에는 이런 프로모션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브이쿨에서 내놓은 신차 패키지 그 가격을 준한다 하더라도 이것만큼의 가격적인 혜택을 보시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번 프로모션을 꼭 이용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버캠프에서 진행하는 프로모션입니다. 이 하버캠프에서 진행되는 프로모션은 전국 프로모션은 아니세요. 지금 지역 프로모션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 두 달간에 걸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지는 브이쿨이랑 조금 비슷하긴 한데요. 어, 성향은 조금 다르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면 세라믹 본이라는 필름을 시공하시게 되면 그 측후면, 측후면 필름은 하버캠프에서 진행하는 어떤 필름 등급을 사용하시게 되더라도 상위 등급의 필름으로 해드리는 거예요. 어, 조금 이해가 좀 어려울 수 있으신데, 어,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하버캠프에서 제일 낮은 등급의 필름이 퓨어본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퓨어본의 제품의 시공 가격은 지금 승용 기준 삼십삼만 원이라는 가격이 나오시고요. 이 시공 가격으로 한 단계 up인 로얄본이 시공이 가능하신 거예요. 뭐 열차단 지수부터 해서 뭐 시인성, 성능 그런 것들이 다 한 단계씩 up이 되는 그 업그레이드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어 전면 세라믹본 가격이 국산 승용 기준 사십칠만 원에 열차단 효과가 지금 구십사 퍼센트 이상 나오는 필름이라고 보시고, 이 하버캠프라는 필름이 굉장히 특징인 게 뭐냐면 어 유럽에서, 즉 독일에서 만들어진 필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맑은 시인성이 나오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세라믹 계열에서 나올 수 있는 해지 현상이 어 전혀 없으세요. 그리고 특징적인 게 뭐냐면 이 전면 농도가 사십, 이십 이런 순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어 실내에 그 실외에서 실내가 보이지 않는 높은 프라이버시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하버캠프 세라믹본 전면 시공하시는 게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어 실제적으로 저희 가게에서 주로 나가는 이 세라믹본 같은 경우는 이십 농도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고요. 어 이십 농도 출고 이후에 고객님들이 다시 저희 가게 재방문하실 때거나 아니면 이게 전화상으로 다시 한번 저한테 피드백을 주었을 때 어, 이십 농도로 진행했어도 야간 시인성을 기존에 쓰셨던 뭐 삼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농도만큼 맑은 시인성이 보인다고 답변을 많이 주셨기 때문에 높은 프라이버시 효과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적극 추천하는 필름입니다. 뭐 열차단 지수도 구십사 퍼센트대에 나오는 필름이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감 있는 열차단 지수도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제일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가격이 구십 퍼센트대 필름 가격치고 사십칠만 원 가격이 그렇게 높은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 성능과 대비했을 때 가성비적으로 분명히 좋은 제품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 퓨어본 시공 가격으로 로얄본 또는 로얄본 시공 가격으로 베스트본 또는 이번에 새로 출시한 음, 못합니다. 크롬본이라는 필름까지 더 높은 등급의 필름을 시공받을 수 있는 기회이시기 때문에 뭐 금액적으로도 분명히 일반적인 시공 받으신 것보다 더 이득이 가능할 수 있으실 거예요. 어, 하버캠프에서 진행하는 이번 프로모션은 아까 거듭 말씀드렸지만 저희 현재 전주 지역에서만 진행되는 프로모션이고요. 어, 본사 타는 타 지역 같은 경우는 이 해당 프로모션을 동일하게 진행이 안 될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꼭 하버캠프 본사에서 이렇게 문의하신 다음에 이 해당 프로모션을 진행하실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필름이시고 좋은 프로모션 기회이세요. 어, 마지막 세 번째로는 칼트윈 필름입니다. 아이나비에서 진행하는 이 아이나비 칼트윈 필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진행되는 그 이벤트 프로모션은 삼십 퍼센트 할인 금액 적용이세요. 어, 공식 소비자가가 굉장히 좀 높게 잡혀있는 게 아이나비 칼트윈 필름의 좀 특징이긴 한데요. 어, 그러한 고객들의 니즈와 그리고 평상시에 지금 진행하는 고급 브랜드 필름의 가격적인 편차를 좀 줄이기 위해서 현재 지금 삼십 퍼센트 진행이, 진행, 그 삼십 퍼센트 가격 할인을 이벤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거 역시 지금 현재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이 이후부터는 다시 원래 소비자 가격으로 돌아가시기 때문에 꼭 이 점 확인하시고 그 프로모션을 기회에 이 칼, 아이나비 칼트윈 필름 썬팅 시공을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다른 브이쿨이나 하버캠프 필름에 비해서 칼트윈 관련해서 프로모션은 금액 할인밖에 없다는데 실질적으로 어쨌든 금액적인 할인이 어쩌면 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칼트윈 필름 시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프로모션 기간에 좀 더 저렴한 금액으로 시공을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 세 개의 이 썬팅 브랜드 회사에 대한 이 지금, 음, 프로모션에 대해서 지금 제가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제가 좀 특-, 특별한 컨셉으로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종이에 기술하듯이 했는데 아마 잘 글자가 안 보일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그 저 아래쪽 더보기나 아니면 아래쪽 하단에 있는 설명 부분에 보시면 저희 쪽 카페나 아니면 그 저희 쪽 페이스북 페이지에 보시면 이 해당 이벤트나 그리고 이벤트나 프로모션에 대해서 다시 정리해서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 내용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시기 위해서는 저희 자체에서 좀 이렇게 하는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저희 쪽 네이버 티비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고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페이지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이 이벤트에 적용이 될 수 있으시니까 꼭 그 댓글 인증으로 구독이나 그리고 그런 이 구독 인증을 통해서 이런 이벤트 할인은 그리고 또 프로모션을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브이쿨 하버캠프 칼트윈에 대해서 썬팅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또 다른 썬팅 브랜드에서 진행하는 썬팅 프로모션이 있다면 다시 한번 안내를 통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